안녕하세요. 프리 대국을 쉽게 설명해드리는 흑백바둑입니다. 오늘의 대국은 십이월 십이일에 열린 여자 국수전 결승 일 국 스미레 삼 단과 김채영 구 단의 대국이었는데요. 자, 김채영 구 단이 흑이었고 스미레 삼 단이 백이었습니다. 스미레 삼 단, 네, 이 대국 전에 며칠 전에 여자 기성전 결승에서 최정 구 단에게 일 국을 승리하면서 기성전은 우승을 하지 않았을까 이렇게 기대를 모았었는데 아쉽게도 네, 일 국 승리 이후에 이 연패를 당하면서 네, 준우승에 머물렀는데 과연 국수전에서 그 한을 풀었을지 대국 같이 한번 보시죠. 자, 화점 소목으로 두니까 양화점으로 대응을 하는 스미레 삼 단이고요. 자, 김채영 구단 두텁게 두, 두 칸 높은 굳힘을 선택을 했습니다. 자, 스미레 삼 단 바둑 특징, 네, 삼 삼을 절대 안 들어가요, 화점에서. 그래서 이번 판도 역시 네, 날일자로 걸쳐 가니까 네, 김채영 구단도 날일자로 걸쳐 왔고요. 자, 세 칸 높은 협공을 했는데 이수의 의미는 이제 삼 삼을 파달라는 거죠. 삼 삼을 파고 진행이 되면은 물론 뭐 흑이 못 둘 이유는 없지만 백의 자세가 두터움을 조금 중요시하는 스미레 삼 단 입장에서는 이런 포진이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김채영 구단도 상대방의 의도대로 두어주기 싫어서 날일자로 다가왔는데, 자, 여기서 보통은 삼 삼을 지켜두거나 예, 눈목자로 두는 게 일반적이고 이렇게 두고 뭐 다른 자리를 두는 게 뭐 일반적인 포석이라고 볼 수 있는데, 자, 스미레 삼 단은 네, 한 발 더 갔어요. 이수의 의미는 이제 어차피 흑이 들어오는 거는 이런 식으로 싸웠을 때 좀 흑도 무리가 간다. 그리고 이렇게 붙여서 넣는다면은 아무래도 한 칸 껴져 있는 요 눈목자 자리보다는 네, 한 칸 더 벌려져 있는 게 좋겠죠. 이었을 때. 그래서 그런 나중을 생각해서 이렇게 둔 것 같기도 해요. 자, 일단 이렇게 지키니까 김채영 구단도 삼 삼에 바로 들어갔고요. 막을 때 밀고 고요. 밀고 젖히니까 이렇게 다가왔을 때 이제는 뭐 붙여서 살아둬야죠. 자, 이때 한 칸 뛰는 수, 뭐 중앙으로 한 칸 뛰면 악수 없다, 이렇게 한 칸 뛰어갈 수 있는데 길을 지켜둔다면은 요 벌려둔 자세가 네, 지금 흑돌도 약하기 때문에 생각보다 이런 침투 수단을 보기가 조금 쉽지가 않습니다. 물론 침투는 가능하지만 흑이 뭐 이런 식으로 봉쇄를 당한다면은 계속해서 시달리겠죠. 뭐 아니면 쭉쭉 밀어두고 아예 잡으러 갈 수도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넓은 자세로 좀 집을 주는 거는 싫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흑도 네, 붙여서 안정을 취해뒀고요. 스미레 삼 단 두텁게 이어두면서 계속해서 이제 두터움을 바탕으로 바둑을 이끌어가겠다는 생각입니다.
단수 치고 느니까 바로 또 나래자로 두면서 계속해서 두터움 중시적인 바둑을 두고 있죠. 자, 이제 나래자를 두면서 실리란 실리는 어떻게 보면은 흑이 좌하귀 쪽도 선수로 실리를 차지했고요. 좌상귀 쪽도 여기까지 지켜주면서 실리로 차지했고, 그 다음에 이미 우하귀 쪽에 네, 두 칸 붙여 두었고, 요 나래자까지 두게 되면서 실리란 실리는 거의 흑이 다 차지하고 있는 포석처럼 느껴지지만 뭐 여전히 팽팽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갈라쳐 오니까 두 칸 가고요. 하나 교환을 해두고 붙이고 늘어두면서 이제 약간 실리로 이득을 본 경우인데, 여기서 만약에 흑이 잡는다면은 이 바깥쪽이 선수로 막히게 돼서 요거는 이제 진짜 좌변 쪽을 계속해서 키워갈 수 있겠죠. 백이 뭐 이런 자리를 든. 그래서 김채영 구단도 한 점을 잡진 않고 그냥 받아두고요. 네, 젖히고 호구치면서 살아두는 선택을 했습니다. 자, 이럴 때 아래로 단수치고 있고 쉬어가면서 이제 스미레 삼 단의 생각은 백이 초반부터 두텁게 세력을 쌓아놨기 때문에 이쪽도 세력을 쌓기 위해서 아래쪽으로 단수 친 거지만, 지금 보시면은 여전히 인공지능의 평가는 요 한 점이 그냥 잡힌 게 실리로 좀 크다는 판단이에요. 요런 자리 들여다보는 것도 조금 활용, 기분 좋은 활용으로 둘 수가 있고요, 흑이. 그래서 실리를 너무 크게 해준 게 조금 아쉬웠던 장면이고, 이때는 뭐 아무래도 바깥쪽으로 치고 가볍게 두는 게 조금 더 좋았다는 평가입니다. 아무튼 아래쪽을 두고 계속해서 세력적으로 바둑을 두고 있고요. <clears throat> 아, 이제는 김채영 구단도 좌변에 들어와야죠. 좌변에 들어오니까 네, 이렇게 밭전자 겸 어깨 짚어가면서 이 수는 이제 흑이 뭐 나온다면은 이런 식으로 다시 한번 공격을 하고 밀면은 안에서 살려주더라도 나중에 요 자리를 끊으면 지금 좌중앙 쪽 백 모양이 또 상당히 커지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반대쪽의 백 모양을 또 키워갈 수도 있어서 네, 충분히 둘 수 있는 덮어 씌움이고요. 김채영 구단도 일단은 네, 지켜뒀는데 아무래도 뭐 이런 자리 한 방 맞더라도 나래자로 일단은 한 발 나오는 게 조금 더 좋았어요. 이 교환을 해주고 네, 지켰다면 조금 더 안정적인 자세로 흑이 살아갈 수 있었는데 네, 이런 식으로 네, 쉽게 안정을 취할 수 있죠, 자세가. 하지만 김채영 구단이 예, 바둑이 좀 나쁘지 않다고 판단을 하고 이쪽을 그냥 지키니까 이 밀어가는 자세가 좋았습니다. 밀어가고 한 칸 뛸 때 네, 막고요. 한 칸 뛰어가지만 자, 이때도 백이 여기를 막으면서 이제 스미레 삼 단은 좌변 쪽에 흑돌 네 점을 계속해서 곰마로 보고 있는 것 같은데, 이 수로는 지금 냉정하게 일단은 실리를 조금 차지하던지 아니면 다른 큰 자리를 좀 가는 게 더 좋았을 것 같아요. 물론 두텁긴 하지만 흑도 이 자리를 두텁게 지켜두면서 좀 보시면은 초반부터 이제 스미레 삼 단이 세력적인 그 모양 바둑을 선택함으로써 실리는 흑이 많을 수밖에 없겠죠. 그 실리를 바탕으로 좌변 쪽 돌마저 확실하게 안정을 취하는 자세가 돼서는 지금까지의 포석은 흑이 한 네 집 정도 좋다고 판단을 할 수 있고요. 자, 이제 우상 쪽을 들어가지만 그냥 넘겨주고 두텁게 마무리하고 있는 김채영 구단이에요. 자, 젖히고 늘면서 이제 젖히고 는 수도 물론 지금 당장 안 둬도 되는데 뭐 다른 자리를 두면은 이런 자리들을 막혔을 때 네, 집으로도 꽤 크고요. 그리고 흑은 계속 두터워지고 이 백돌들도 나중에 흑돌이 이런 식으로 나온다면은 좀 신경이 쓰일 수도 있겠죠. 차단이 된다면. 그래서 실리적인 선택을 하면서 돌의 연결도 보는 수라고 볼 수 있어요. 네, 하나 밀어두고 네, 날일자로 오니까 계속해서 흑이 유리한 바둑입니다. 자, 이제 좌변돌에 대한 공격을 통해서 조금 네, <clears throat> 바둑을 바둑의 기회를 노려야 되는 백인데요. 자, 좌변 쪽을 다가오니까 한 칸 뛰어서 이제 백의 모양을 깨면서 흑도 약간 여기에 한 집이 거의 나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한 칸 두텁게 지켜두니까 일단은 벌려둘 수밖에 없어요. 이 돌을 무리해서 공격을 하더라도 만약에 이쪽 반대쪽 집이 다 깨진다면은 더 이상 이제 역전의 기회를 볼 수가 없거든요, 백이. 그래서 일단은 흑돌도 조금 압박을 하고 네, 백돌에 대한 안정도 취하는 좋은 자리입니다. 자, 두어가고 쉬어올 때, 자, 이제는 호구 쳐서 지켜야겠죠. 이 자리를 안 두고 다른 자리에 둔다면 끊겼을 때 백의 모양이 좀 감당하기 어려울 정도로 클 수도 있어서 네, 일단은 김채영 구단도 네, 그거는 바둑이 만만치 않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네, 지켜두었고요. 자, 붙이고 호구 치는 교환을 해두고 네, 찝어가면서 스미레 삼 단의 생각은 이게 여전히 물론 요런 자리가 이제 와 있을 때 흑이 두면은 한 집은 날 수 있지만 한 집밖에 없지 않냐, 요런 생각이에요. 그래서 아예 찝어가면서 이 흑돌에 대한 공격을 이제 시작을 했습니다. 자, 너무 집을 밝히다 보면은 이렇게 또 공격을 당하면서 바둑이 어려워질 수도 있어요. 자, 여기서 계속해서 유리했던 흑이 어, 순간적으로 위기가 찾아오는데 이게 생각보다 만만치가 않아요. 이런 식으로 씌워오니까 지금 보시면 백돌 세력 안에 흑돌들이 갇혀있는 형태예요. 물론 이런 식으로 단수치고 젖히고 입구자로 두면서 이 패를 노리면서 살아가자고 할 수 있는 그런 뒷맛이 남아있긴 한데, 어쨌든 계속해서 유리했던 흑이 대마가 쫓기게 되면서 좀 만만치 않은 바둑이 됐습니다. 자, 다가오니까 입구자로 두고, 자, 끼우고 들여다보는 교환 좋았고요. 치받고 단수 치는 교환, 네, 요것도 안 받아주기가 쉽지 않아요. 안 받게 된다면은 늘고 때리고 요 활용을 당했을 때, 네, 물론 흑이 살아갈 수는 있지만 네, 집으로 너무 많이 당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바로 집으로도 역전이라고 볼 수 있고요. 그래서 김채영 구단도 네, 때릴 수밖에 없는 자리고요. 다 두텁게 막으러, 막으면서 이제 진짜 잡으러 가고 있어요. 자, 여기서 또 아예, 예. <clears throat> 네, 모양상은 요 자리가 더 급소 자리긴 한데 아예 두텁게 지켜두면서 아, 나는 이 패 아니면 살려줄 생각이 없다. 요 아까 보여드린 패 있죠. 그래서 아예 잡으러 가는 선택을 하고 있는 스미레 삼 단. 자, 하나 나올 때 나래자로 씌우고, 자, 이쪽으로 나올 수 있으면 좋은데 여길 두고 이런 식으로 백이 연결해 버리면은 결국에는 내 흑이 탈출이 어려운 장면이죠. 여기서 그냥 막아도 되겠네요. 그래서 이 반대쪽으로도의 탈출이 안 되기 때문에 김채영 구단 일단 요 교환을 해두고 먹여치면서 패를 결행을 하는데요. 자, 기본적으로 이 먹여치고 패를 들어가는데 패감 관계상 이득이긴 해요. 하지만 지금은 스미레 삼 단이 이 기회를 잘 살렸다면 오히려 잡지 않고도 예, 집으로 이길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만들 수 있었는데, 자, 여기서 네, 그냥 하나 단수 쳐두고 예, 이어가면서 패를 했는데요. 이수로는 차라리 이쪽을 단수 치고 어차피 백돌은 살 수가 있기 때문에 자, 두고 여기를 들여다보고 이을 수밖에 없을 때 때리고, 그 다음에 흑이 팻감을 쓸 때 그냥 때려버립니다. 이런 식으로 살려주고 살려주고 두더라도 여기도 하나 지켜야 되거든요. 지켜둘 때 좀 마지막으로 큰 자리, 요런 자리 끊어가면서 정리를 했다면은 여기 때려내면서 패를 때려내면서 연결된 좌변 쪽의 집이 크기 때문에 요거는 역전이었어요. 하지만 이 수를 결행을 하지 못하고요. 조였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은 두텁게 이어두고 팻감을 없앴습니다. 없앴는데 이제 패싸움이 진행이 되면서 이제는 초반부터 조금 집으로 유-, 유리했던 흑이 지금은 이제 서로 누가 승리를 누가 유리한지 장담할 수 없을 정도로 어려운 대마 패싸움이 걸리게 되었고요. 패싸움을 쭉쭉 진행을 하면서 아, 이제 패싸움이 쭉쭉 진행이 되는데 김채영 구단이 여기를 받아주고 싶은데 이후에 패감이 마땅한 게 없습니다. 이쪽을 뭐 살려나온 것도 패감이 안 되죠. 그렇기 때문에 해소할 수밖에 없는 장면이고, 딱 잡혔던 백돌이 오히려 하변 쪽에서 흑돌을 잡아내면서 이렇게 큰 집이 나서는 지금은 미세하나마 백이 한 반집 정도 유리한 형세라 그래요. 하지만 예, 인공지능의 판단일 뿐이고 사람 간의 대국에서는 김채영 구단도 과연 이 상태에서 나쁘다고 판단을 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은 좌변 쪽에 이미 다섯 점, 여섯 점을 때려낸 것 자체로 열 집 이상이죠. 잡혔던 돌이 흑돌도 살아가기 때문에 물론 인공지능 판단은 백이 조금 좋다고 하지만 예, 흑도 충분히 나쁘지 않다 이러고 두, 네, 뒀을 것 같아요. 자, 붙여갔을 때, 자, 이것을 들여다봤을 때인데, 스미레 삼 단이, 어, 너무 갑자기 욕심을 부렸어요. 예, 만만치 않은 바둑에서 이수가 이제 이 바둑에 좀 뜬금없는 패착이 된 건데, 이수로는 네, 그냥 이어두고, 흑이 중앙 쪽을 견제할 때, 이런 식으로 끝내기를 하던지, 아니면 이런 자리 젖혀두면서 두텁게 중앙 쪽을 마무리 짓고, 네, 흑이 끊어 잡을 때, 네, 중앙 쪽을 차라리 이런 식으로 좀 크게 큰 집을 냈다면은 여전히 백이 반집에서 한 집 간, 한 집 반, 그러니까 한두 집 정도 차이죠. 그 정도 우세함을 지킬 수 있었는데 스미레 삼 단의 판단 미스로 네, 이 자리를 뛰어가자마자 인공지능은 바로 흑의 승률 구십구 점 구 퍼센트를 나타내고 있고요. 자, 요소를 보자마자 하나 늘어두고, 자, 중앙 쪽을 지켜가지만 단수치고 젖히는 수가 준비되어 있었어요. 자, 여기서 그냥 물러서 준다면 입고 둘 때 이쪽을 메꿔 갑니다. 그러면은 여기 두면은 딱 붙여가면서 젖히면은 단수 쳐서 백이 잡히고요. 이쪽을 밀더라도 단수 치고 이으면은 네, 백이 잡혀버리겠죠. 스미레 삼 단이 이, 이었을 때 치중 가는 수를 순간적으로 잘못 본 것 같아요. 요 꼬부리는 수를, 아, 요 찝는 수를 예, 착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웬 떡이냐고 잡으러 간 수인데 이 수가 결론적으로 마지막 패착이 되었고, 결국에 입구 한 점을 잡아내지만 흑이 때려내는 순간 뭐 별다른 수가 없어요. 젖혀서 잡으러 가지만 이쪽을 젖혔을 때 스미레 삼 단이 돌을 거두게 되었는데요. 자, 여기를 끊는 거는 끊고 이렇게 막아서 백돌이 잡히고요. 자, 이쪽을 있더라도 이어버린다면 여기서 두면은 붙여서 네, 아래쪽 백돌이 잡히고요. 자, 이쪽을 지켜도 이렇게 밀고 나간다면 결국에는 흑 입장에서 이 아래쪽 백을 만약에 살려주더라도 보시면 백의 중앙 쪽이 다 깨지면서 네, 말도 안 되는 형태가 되겠죠, 백이. 그래서 결국에는 스미레 삼 단이 이 젖히는 수를 보고 돌을 거두게 되었는데요. 좀 아쉬웠던 게 바둑 초반 포석은 물론 김채영 구단이 유리하게 시작을 했지만 네, 그 이후에 스미레 삼 단이 대마 공격을 통해서 역전의 기회를 잡고, 네, 실제로도 역전에 성공을 했지만, 네, 요 한순간의 실수로 좀 판을 그르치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그 여자 기성전에서 최정 구단과의 일전에서 패배를 한 그 아쉬움이 가시지 않아서 조금의 컨디션 난조가 있어, 있지 않았나 이렇게 보이는데, 아무튼 요 젖히는 수로 네, 스미레 삼 단이 돌을 거두게 되었고요. 어, 국수전 결승 일 국은 김채영 구단이 가져가게 되었습니다. 오늘 바둑 소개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결승 이 국도 네, 바로 업로드할 예정이니까 이 국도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 감사합니다.